창세기 29장 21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2페이지 창세기 29장 21절로 35절까지 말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합독하시겠습니다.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내게 주리니 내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여종 빌하를 그의 딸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 야곱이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이후에 또 새로운 여자와 혼인을 꿈꾸며 또 새로운 삶을 꿈꾸면서 7년 동안 열심히 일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요.
지금까지 누군가를 속여왔던 야곱이 이제 누군가의 속임을 받아 난처하게 되는 상황을 오늘 우리가 말씀 속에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권을 얻어내고 장자권을 얻어냈던, 형을 속여서 그 장자권을 얻어냈던 이 야곱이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 기적적으로 하나님을 만나 그 라반의 집에서 살아가면서 참 좋은 순간, 결정적인 순간에 외삼촌 라반의 거짓말에 속게 됩니다. 그 거짓말은 무엇이냐면 원래 라헬이라고 하는 여인을 얻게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바로 레아라고 하는 아내를 얻게 된 것이죠. 라헬을 더 사랑했지만 외삼촌은 그의 딸을 라헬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남을 속여가며 살아가다가 그 이름 또한 그런 이름이었는데 다시금 그의 삶 가운데 누군가의 속임을 받아서 마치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벌하시는 것처럼 그런 상황을 오늘 우리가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에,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우리 영혼에 있는 어떤 죄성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마다 그 모습이 저마다 다르죠. 오늘 이 말씀이 누군가를 계속해서 속여왔던 야곱이 속임을 받게 되면서 아, 참 쌤통이다. 하나님이 그의 삶을 아주 똑같이 요즘 말하는 것처럼 거울 치료처럼 너가 그동안 속였으니 너도 한번 속임을 당해봐라 라고 하는 차원이라기보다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인간 누구나 다 죄인이고 그런 죄성을 갖고 있는데 그 야곱이 마치 자기와 동일한 죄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삼촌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이 상황을 조금 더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사실은 라반은 말로써 야곱을 속였습니다. 처음에는 전혀 어떤 이야기에 대해서 하지 않다가 26절에 이르러서야 우리 지방에서는 아우가 먼저 보내주는 것은 그런 건 없다, 이런 얘기를 갑자기 하지 않다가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만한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자기의 정당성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제 야곱이 혼인을 하게 되면서 그 레아를 잘 준비시켜 놓고 그와 합방하게 하고 하루를 지내게 되는데 야곱이 그것을 언제 알아차렸냐면 아침이 되어서야 알아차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에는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조금 상상력을 발휘해보면 왜 야곱이 레아를 또 라헬을 알아보지 못했을까? 그들이 7일 동안 본 것도 아니고 그래도 7년 동안 마주하였는데 그들은 왜 알지 못했을까? 저의 그냥 상상력을 발휘해보면 묵상을 하면서 레아가 분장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라헬처럼 분장하지 않았을까?
여러분, 분장을 한 것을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가 생각나죠? 바로 야곱이 아버지를 속이기 위해서 분장했던 그런 것이 여러분 생각나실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오늘 또 야곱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냐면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또 레아를 사랑하지 않는, 그래서 오늘 말씀 후반에 보게 되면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오히려 하나님이 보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야곱 또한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했어요. 아버지가 야곱에게 눈길 하나 주지 않고 형을 더 사랑하면서 야곱 또한 그런 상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야곱도 하나의 연약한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야곱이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근데 그 어려움을 당했다라는 이야기를 성경이 우리에게 어떻게 펼쳐주냐면 야곱의 죄성들, 야곱의 연약함들, 야곱의 상처들이 그 야곱을 통해서 드러나기도 하고 또 야곱에게 다시금 돌아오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조금 더 확대해 보면 어떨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세상 가운데 우리 또한 우리의 연약함을 드러내기도 하고 또 우리의 연약함을 그대로 받아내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비단 거짓말을 했다, 속였다, 또 누군가를 사랑하지 못했고 사랑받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우리 가운데 만연해 있는 죄성들, 연약함들, 그것을 우리가 사실은 주고받고 한다는 것이죠. 우리와 가장 친밀하다고 하는 가족들도 우리의 연약함, 가장 연약함을 보이기도 하고 그 상대방의 연약함을 우리가 받아주기도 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그렇죠. 그리스도인이라서 더 그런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인이라서 더 안 그런 것도 아니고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다 죄인이고 죄성을 가지고 살아납니다. 그리고 그 죄성으로 상대방의 심령을 할퀴기도 하고 또 내가 할킴을 받기도 합니다. 그것이 21절부터 30절까지 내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야곱은 독합니다. 네, 독한 사람이에요. 그러면서도 뭔가 라헬을 납치한다거나 뭐 여기서 끝낸다거나 하지 않고 라헬을 차지하기 위해서 더 7년을 그 자리에 막 순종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야곱이 진행해 나갑니다. 여러분, 21절부터 30절까지 내용 참 어처구니 없는 에피소드입니다. 참 어떻게 이런 일을 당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이런 상황을 마주할 수 있을까? 그냥 우리가 그렇게 지나갈 수 있는데요. 다시금 우리가 상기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창세기에 나오는 그 믿음의 사람들은 그 상황을 그냥 마주했다. 아, 그랬구나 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이 야곱의 삶을 읽어가면서 그냥 그렇게 떨어진 에피소드로 읽어 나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분명히 그를 만나 주셨고 그의 인생에 나타나 만나 주셨고 인격적으로 교제를 하셨고 또 말씀해 주셨다. 그것을 기억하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지금 야곱은요, 이것을 극복해야 하는 어떤 신분에 놓여 있습니다. 그냥 마치 거친 인생을 살았어. 내가 참 이랬었었다. 이렇게 그냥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지금 야곱은 이것을 극복해야 합니다. 그래, 내가 아버지를 속였는데 내가 지금 속임을 받고 있구나. 이 반성 혹은 이 상황들을 통해서 야곱은 더 하나님이 더 높게 불러주신 수준의 그 인생을 사실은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를 통해서 민족이 복을 받게 되겠다. 내 자손이 복을 받게 되겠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라고 하신 그 말씀입니다. 두 번째 말씀드린 것, 하나님이 야곱에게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 원하는 것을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야곱이 어떻게 되는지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야곱이 오늘 이 마주한 상황들, 충격을 받게 되고 또 그 스트레스로 말미암아 레아에게 그런 나쁜 죄성들을 흘려보내는 그 모습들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야곱의 인생을 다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이루고자 하는 것을 이루기까지 떠나지 않겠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경호원이 되시고 보호해 주시겠다라는 의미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고자 하는 그 인생으로 하나님이 분명히 만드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31절부터 이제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죠. 바로 레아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좀 특이한데 오늘 말씀 속에서 이제 결혼할 레아와 라헬을 얻게 되는데 라반이 그에게 또 이렇게 빌하라고 하는 사람, 또 여러 가지 시녀들을 붙여줘요. 총 4명입니다. 여러분, 이 4명과 이제 결혼하고 하면서 야곱에게 어떤 일이 생기나요? 바로 이스라엘의 근원이 되는 12 아들을 이들을 통해서 낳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근데 레아가 여호와께서 31절에 보게 되니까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다라고 이야기해요. 성경에 때로는 태가 열리지 않는 사람도 있고 열리는 사람도 있는데 오늘은 그 이유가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레아를 위로하시는 것이죠. 레아는 참 불쌍한 여인인 것 같아요. 네. 레아의 말은 나오지 않지만 레아는 그런 속고 속이는 그 과정에 참으로 불쌍한 인생을 살게 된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지금 31절부터 35절까지 굉장히 빠르게 지나가는데 네 아들을 주십니다. 그의 이름이 각각 루벤, 시몬, 레위, 유다입니다.
르우벤의 뜻은 괴로움을 돌보셨다. 시므온은 이 아들을 낳으면 남편이 나를 더 사랑할까, 우리가 좀 더 하나가 될 수 있을까 하며 연합함, 그리고 그 레위는 찬송, 그리고 마지막은 하나님이 나의 억울함을 푸셨다라고 하는 유다라고 하는 아들을 낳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그의 상황이 조금씩 좋아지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져요. 괴로움을 돌보셨다, 연합함, 찬송, 그리고 억울함을 풀어주셨다. 이 아들의 이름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계획, 사람의 모략, 사람의 죄성 가운데 하나님은 지금 그것을 일희일비하시면서 벌하시고 너 거울치료 당해봐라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오늘 계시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의 계획, 모략, 죄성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다시금 이스라엘 가운데 또 야곱이라고 하는 그 이름 가운데 새로운 상징성을 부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어떠함, 여러분들의 어떠함, 우리 자신의 어떠함 때문에 낙심하고 계십니까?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나는 왜 연약할까? 아니, 저 사람은 왜 연약할까? 왜 우리는 이렇게 부족할까라고 하는 우리의 어떠함 때문에 혹은 절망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 때문에 불행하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 우리의 죄성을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통하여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아버지가 자기의 조카를 속였어요. 그 조카는 속임을 받았고 딸들은 그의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하나하나를 벌하시고 판단하시기를 주저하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래 하시고자 하셨던 일을 그들을 통해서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울부짖음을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 그 안타까운 심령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 열을 통해서 일하시고 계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이윽고 마침내 12아들이라고 하는 축복을 주시면서 하나님이 새로운 민족, 새로운 일들을 하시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의지가 살아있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분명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빚어 가시는 것을 그래도 되고 그래도 안 되는, 그래도 안 되고가 아니라 꼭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세요. 꼭 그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 가겠다. 영혼을, 삶을 그렇게 만들겠다라고 우리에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지는 어떤 부족함과 연약함, 불행 이런 것을 넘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신 그것을, 오늘도 일하시는 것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 부족함, 또 불행함, 하나님 그 어떠함 가운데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소망 되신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우리의 인생을 풀어가시고 또 세우시고 높이 들려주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어제도 감사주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는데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참으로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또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에게 참 연약한 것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이 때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입술 가운데 흘러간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시고 우리의 삶에 잇대어 주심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으로 날마다 날마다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어떠함 때문에 한계를 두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더 크게 사용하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 크신 오른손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통해 그의 태를 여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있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하나님께 울부짖는 마음을 주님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소원, 주님 우리의 영혼의 그 갈급함을 해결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갈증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는 울부짖음이 감사와 찬송의 고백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 감사함으로 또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저 세계 열방을 위해, 이 제단을 위해, 또 우리가 중보하는 저 세계 열방의 교회와 선교지와 이 국내 교회를 위해 오늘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뻗지 못할 곳이 한 군데도 없음을 믿고 간구하오니 하나님 나라가 열려지고 세워지는 모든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얼마 남지 않은 수학 능력 시험, 우리 21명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이름을 기억하며 주님께서 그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건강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모든 상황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지금도 공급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 그 시험이 우리의 자녀들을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우리 자녀들의 인생을 책임지심을 믿고 기도하오니 모든 인생의 관문마다, 그 인생의 고비마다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며 기도하는 우리의 자녀들, 또 가정들, 우리 부모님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외에도 수많은 관문 가운데 또 기도의 제목이 필요한 우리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복중에 있는 태아에서부터 우리 청년들에 이르기까지, 청장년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든 자녀들 하나님 필요한 말씀을 공급하여 주시고 때마다 도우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주신 만나를 먹음으로 주님께 항상 그 달려나가는 광야길에서도 주님을 찬송할 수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레아와 같은 마음으로 주님께 울부짖는 심령들의 기도를 주님 응답하시고 들어주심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